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수타로입니다. 제가 타로살롱이라는 어플에서 궁수 타로마스터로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무료 상담으로 개인 상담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란에다 더 자세하게 써놓도록 할게요. 어, 오늘은 어떤 걸 보려고 하냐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상대분, 상대분이 지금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어, 여러분과 앞으로의 관계는 좀 어떤 식으로 풀려나가게 될지에 대한 그림들을 좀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상대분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그러니까 완전히 모르는 사람이 나에 대한 어떤 속마음을 가지고 있기는 힘들 수 있으니까 그분 참고해서 여러분과 어느 정도라도 교류가 있었던 상대를 어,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시간 드릴 테니 카드 한번 골라주세요. 네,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하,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여러분과의 재회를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시 재고해보라는 이야기가 나온 것 같네요. 여러분은 이분하고 그렇게 재회를 원치는 않으시는 그림이기도 해요. 어, 아마도 이제 걱정이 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두 분 사이에는 뭔가 후회와 미련들이 좀 남아있는 것 같은 그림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헤어졌다 만났다를 좀 반복하고 있는 커플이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만약에 다시 만난다고 하더라도 헤어지지 않는다라고 보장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두 분 사이에서 계속 뭔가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다시 만나도 아, 왜 굳이 다시 만났지? 이 사람하고 역시 난 안 맞는데 하고 있다가도 뭔가 다시 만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림? 음.
그래서 그런 그림들이 여러분과 이분과의 어떤, 이걸 인연이라고 해야 할지 솔직히 악연이라고 해야 할지, 계속 이 어떤 굴레 속에 갇혀서 우리가 비슷한 상황들을 마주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드러나고 있고요. 아무래도 여러분과 상대분 사이에는 어떤 구설이 있거나 이럴 수 있는 그림들이 좀 많아서 그 말로 인해서 관계의 무너짐을 겪으실 수 있는 것 같은 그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줍지 않게 다시 만났다가는, 별 생각 없이 다시 만났다가는 사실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 재고해보라는 의미는 두 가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재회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어떻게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다시 만날 수 있을 만한 인연이니까, 이런 이야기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어, 여러분이 재회를 원하고 계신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이 사람하고 다시 만나봤자 또 헤어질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기도 해요. 어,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 보셔야 할 것들이 좀 많고, 얘가 이제 뭐 답을 내려주는 건 아니고 그냥 조언을 해드리는 건데, 전체적으로 상대분은 여러분과의 재회를 원하고 있어요. 하지만 상대분도 알고 있어요. 여러분하고 재회를 해봤자 다시 언젠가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걸. 음. 혹은 지금 너무 후회감이 너무 가, 극심해가지고 여러분을 너무너무 만나고 싶은 상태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마음조차도 뭔가 본인이 확신이 있어서 여러분을 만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그냥 본인의 감정이 흐르는 대로, 내가 어, 상대방을 너무 원하니까, 어, 다시 만나야만 할 것 같으니까. 하지만 여러분이 이제 다시 만나게 되더라도 뭔가 한쪽에서 다시 이제 변화가 생겨나고 흘러가는 그림들, 여러분하고 상대분의 관계가 어떤 안정감을 이룬다라기보다는 자꾸 어딘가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특히나 여기 여섯 개의 소드카드가 나온 걸 보면 여러분이 다시 만나게 되더라도 어, 또 헤어질 만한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 한 분이 뭐 이동을 하게 되신다든지, 특히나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동수가 좀 껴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관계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어, 그나마 다행인 점은 여러분한테 좀 주도권이 있어요. 이 관계에는. 상대분이 여러분한테 어, 아마 먼저 손을 내밀더라도 여러분이 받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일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과거의 상대분을 생각을 하면서 현재 누군가랑 연락을 하고 있다라든지 만나고 계실 만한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상대분하고 만나야, 만나고 싶으시다면, 그럼 만나야만 한다면 지금 만나고 계시는 분 혹은 연락하고 계시는 분과의 연을 끊어야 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관계에서는 하나의 무너짐을 동반하게 돼요. 여러분과 지금 현재 만나고 계시는 분과의 어떤 관계라든지, 혹은 여러분과 과거에 만났던 지금 이 카드에 드러나고 있는 이분과의 헤어짐이라든지, 음, 누구하고는 관계를 일단 끝내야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지금 되게 어지러운 모습들이 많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좀 시원한 결론을 내려드리면 참 좋겠지만 이게 여러분이 선택하실 문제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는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경우를 좀 둘 수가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현재 누군가를 만나고 계시는데 과거의 분을 어, 잊지 못해서 이 사람하고 내가 다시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분이 여러분께 연락이 올 확률이 높아요. 특히나 이번 달 안으로 혹은 이제 늦어도 한 삼 개월 안에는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봤자 다시 헤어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계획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똑같은 이별을 맞지 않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신다라든지, 혹은 내가 지금 누구를 만나고 있는 사람도 없고 연락하고 있는 사람도 없는데, 어, 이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다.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현재도 사실은 상대분만큼이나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떤 후회와 미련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보이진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상대분이 없는 상태가 여러분께는 조금 더 안정적인 상황일 수가 있어요. 괜히 이제 긁어서 부스럼을 만드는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이분이 없는 상황에 이미 좀 어느 정도 적응을 했는데, 어, 이게 이분이 와가지고 다 뒤집어 놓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이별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음, 이분은 만나지 않으시는 게 나을 수도 있겠고요. 그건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조언을 드려보자면 일단은 여러분은 상대분하고 어떻게 만날지, 우리가 똑같은 상황을 연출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가 어떤 구설에 시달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들, 혹은 우리가 말싸움으로써 헤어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들, 감정이 격해져서, 어, 어떤 다툼으로 인해서 욱해서 헤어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들, 여러 가지를 좀 잘 맞춰보셔야 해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동반이 된다면 아마 좀 덜 헤어질 수도 있겠죠. 헤어지는 어떤 가능성을 좀 낮출 수도 있겠고, 재회를 생각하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어, 아무래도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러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후회와 미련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아무래도 여러분하고의 어떤 관계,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여러분하고 약간이라도 썸을 탔다라든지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본인이 뭔가 타이밍을 놓쳤다라든지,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좀 인기도 많고 주변에 사람도 꽤 있는 듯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분을 좀, 어, 약간 초조하게 만들어서 여러분을 누구한테 이미 뺏겼다라든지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누군가 여러분을 선점하려고 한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상대분은 여러분을 조금 붙잡으려고 하시는 모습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연락이 먼저 오기는 할 텐데 중요한 건 뭐냐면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좀 여러분의 관계에는 어떤 영향을 좀 많이 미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어, 관계가 좀 와해가 되게 되거나 주변의 어떤 구설들로 인해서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고 가는 말들에 대해서 좀 조심하신다면, 어, 좋은 관계를 이룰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 관계에 있어서는 사실 주변에 엮여있는 사람들 혹은 상대방과 단 둘만의 관계라도 굉장히 깊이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필요하기는 해요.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과 상대방 안에서 어떤 변수를 자꾸 만들어서 관계가 차라리 맺지 않는 것만큼이나 못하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심하실 부분은, 어, 주변 구설들, 주변 사람들의 말들, 어, 우리가 엮여있는 지인들이 많다면 그 지인, 아, 지인들 안에서 우리가 헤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 이걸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만나셔야 한다는 거죠. 어떤 감정에 이끌려서 만나셨을 때는 어, 안 좋은 결말이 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신중하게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무래도 이 카드는 제가 봤을 때는 재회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근데 뭐 만났다 헤어졌다 뭐 이런 거라기보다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 그냥 썸 탔다가 썸이 좀 깨졌다가 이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좀 요청하라. 아하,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걸 보니까 어, 지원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걸 보니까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의 좀 도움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해요. 혹은 상대방의 도움이 필요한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는 그 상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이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을 좋아하는 것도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관계가 끝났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본인의 욕심 때문에 끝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너무 모질게 말했다든지 너무 날카롭게 반응해서 어떤 상황에서든 어, 여러분께 좀 상처를 줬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소심하게 어, 계속 이 뒤에서 좀 지켜보는 듯한 모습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이 사람 뭐 하고 있는 거지? 어, 이 사람 어, 요즘에는 어, 만나는 사람 있나? 막 여러분을 관찰하는 모습이 있긴 한데 이상하게 대외적으로는 여러분께 그렇게 다정하게 행동을 하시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어, 약간 자존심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은 여러분과 관계가 이루어지면 안 되는 뭔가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황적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선을 긋는 듯한 모습이 좀 있고, 그래서 본인은 이미 이 관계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상대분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 것 같은 느낌이 더 커요. 여러분은 애초에 조금 주변 사람들한테 인기도 좀 꽤 많으시고, 어, 어쩌면, 그러니까 주변에 사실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걸 수도 있겠지만 주변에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분이 여러분께 다가오기가 힘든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그래서 분명히 나보다는 누군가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이제 뒤에서 지켜보는 것만 하고 뭔가 괜히 지레 겁을 먹어서 어, 선을 그어대는 걸 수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 이제 이제 서포트라는 카드와 주변 사람들에게서 좀 도움을 요청해보라는 카드가 나왔다라는 건 어, 여러분과 상대분 사이에 어떤 사람들이 좀 많이 껴있을 수 있겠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하고, 혹은 지인이 좀 있는 경우에 그 지인을 잘 이용해보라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지금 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것 같은 그런 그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분의 마음을 움직이기에는 일 대일로 대화를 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겠는 게 보이거든요. 어, 상대분의 반응도 그렇게까지 어, 아주 뭐 다정다감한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고, 여러분도 이분한테 뭐 직접 다가가가지고 뭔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기에는 아직 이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겨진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게 좋겠다. 뭔가 여러분과 오래 알았던 사람들, 음, 상대분하고 여러분 사이에 오래 함께했던 친구들이라든지, 오래는 아니더라도 뭔가 우리 사이에 어쨌거나 추억이 좀 쌓였던 친구들, 어, 그런 친구한테 좀 부탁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고, 뭐 어떤 식으로 부탁을 해야 하느냐, 그럼 여러 가지 뭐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어, 이 사람과 나 사이에서 조금 어, 내가 그 사람을 좀 좋아한다는 걸 좀 떠봐라, 뭐 이런 방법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조금 너 누구 지금 좋아하고 있냐 이렇게 해서 마음을 좀 확인하게 일부러 자기 입으로 말하게 하는 방법도 있겠고. 그래서 상대분은 지금 굉장히 방어적이에요. 자기 감정을 드러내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하고 일 대일로 말하는 거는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는 방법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여러분도 어떻게 이 관계를 이제 이끌어 나가야 할지 조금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긴 해요. 상대분하고 뭔가 깊은 대화가 이루어진 상태도 아닐 수도 있고, 아무래도 상대분하고 여러분과의 관계는 어쨌거나 삼 개월 안으로 시작이 되는 그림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건 없지만 어, 주변 분들한테 도움을 받지 않으면, 혹은 이제 상대분의 마음을 좀 끌어내지 못한다면 관계가 쉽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대분이 말씀드린 대로 좀 방어적이기 때문에 이분은 이미 좀 약간 비관적이어가지고 이미 우리 관계가 좀 많이 무너졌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사실 여러분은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진 않아서 이분하고의 관계의 가능성을 좀 보시는 것 같긴 해서 아직까지는 갈피가 막 잡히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여러분하고, 여러분한테 어쨌거나 상대분이 관심이 있는 건 사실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도움을 받는 게 좀 관건이긴 하겠네요. 주변 사람들이 이제 우리에게 얼마나 도움을 좀 줄 것인가. 주변에 지인이 없는 경우에는 어, 조언자를 좀 찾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연애 잘하는 친구 <laughs> 아니면 뭐, 어, 나의 누가 있을까요? 엄마, 아빠? <laughs> 아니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어쨌거나 이 관계는 지금 주변 사람한테 도움을 받으라는 얘기는, 조언을 받으라는 얘기는 저한테 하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에게 <laughs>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사실 이 관계 안에서는 대화가 관건인데 상대분하고 진솔한 대화를 하기가 지금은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상대분도 막 아주 한가해 보이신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음 달 정도부터는 어, 어떤 식으로든 이제 관계가 조금 진전이 되는 그림이 있으니까 다음 달 전까지 계속 뭔가, 어, 이야기를 좀 이어나가시다가 다음 달부터는 어떤 식으로든 조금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상황을 여러분이 노력해서 만들어내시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겠네요. 대화가 좀 관건이 될 것 같네요. 네, 왼쪽에서 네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아이고. 어? 다음 몇 주 동안 안에 뭔가 우리 관계의 해결이, 아, 좋은 카드들이 나온다니까, 이렇게. 음. 사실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을 처음 본 순간부터 반해가지고 꽤 오랫동안 좋아하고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생각보다 오래 시간이 걸린다라고 좀 보이네요. 왜냐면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분이 여러분을 본 순간으로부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 아무래도 어떻게 관계를 이어나가야 될지 계속 조율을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보는 거죠. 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지 이 사람이 나한테 조금 더 호의적으로 대할까? 여러 가지로 상대분도 조심스럽게 좀 접근을 해보고 계시는 그림이고. 어, 관계가 한번 끝났다가 다시 붙는 그림도 있기 때문에 재회를 의미하는 카드가 많이 나와서, 어, 여러분과 상대분은 어쩌면, 어쩌면 좀 재회가 가능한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재회도 가능한 그런 그림이라고 보여지고 기간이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죠. 몇 주 안에 해결이 된다. 어, 몇 주니까 제가 봤을 때 한 삼, 사 주에서 늦어도 육 주, 팔 주 요 안으로는 좀 해결이 되니까 다음 달 안으로는 해결이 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아무래도 상대분이 지금 현재 여러분을 생각하고 계시는 마음은 <clears throat> 숨어서 몰래 좋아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커요. 여러분을 많이 좋아하는데 그걸 다 드러내지는 못하고 여러분 앞에서는 아닌 척하면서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있다. 여러분의 뭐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라든지 인스타, 카카오톡 이런 거 좀 쳐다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다닌다라기보다는 본인 몰래 몰래 여러분을 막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 그런 그림들이 좀 있네요. 만약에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시는 커플이라면, 다시 만나고자 하시는 커플이라면 여러분하고 헤어진 뒤에도 언젠가 우리는 다시 만날 수밖에 없어, 우리는 다시 만날 거야, 요렇게 어떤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의 에스엔에스를 좀 염탐한다라든지 이런 모습도 있고, 여러분한테는 이렇게 너무 막 부담스럽게 다가가지는 않으면서도 어, 계속 뒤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저렇게 자기 맘, 자기 딴에는 좀 고민을 하고 있었다, 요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상대분한테서는 이제 연락이 먼저 오게 될 것 같은 그림이 큰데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올 것 같아요. 한 달 안에는 제가 봤을 땐 연락은 올 것 같고, 그러니까 다음 달 내로는 연락이 오는 거죠. 한 달 아니니까. 여러분과 상대분은 다시 만나면 굉장히 좋은 관계예요. 어떤 식으로 헤어지셨는지 혹은 헤어진 게 아니라고 할지라도 어떤 식으로 이제 관계가 좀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도 여러분하고 상대분하고는 다시 만났을 때는 굉장히, 혹은 처음 만나는 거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관계예요. 안정적인 관계를 좀 이루실 수 있는 듯한 모습이 많이 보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좀 이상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리고 이제 웰빙이라는 카드가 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카드랑도 좀 비슷하죠. 결이. 우리가 불편하지 않고 좀 되게 안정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것 같은 그림들이 좀 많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상대분하고 여러분하고는 좀 감성이 잘 맞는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분하고 여러분하고 두 분 다 어떤 저녁 시간대에 이제 연락을 좀 해보시는 거, 이런 거 좋을 것 같고, 상대분한테서 먼저 연락이 오는 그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굳이 먼저 연락을 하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하지만 연락을 한다고 해서 뭐 흐름이 바뀐다라거나 이렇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하셔도 물론 흐름은 좋게 흘러가게 될 거고, 한 달 안으로 해결이 좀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 상대분이 이제 용기를 못 낸 거니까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해보셔도 괜찮겠죠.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드린 시간은 다음 달 중순까지니까. 그렇죠. 음, 네, 그렇네요. 뭐 딱히 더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기는 한데, 음, 어떤 게 있을까? 음, 아, 맞아. 재회가 아니라고 하시면 여러분이나 상대분 두 분 중 한 분이 지금 전 애인하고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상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에게 좀 다가오고자, 여러분이라는 운명을 좀 찾아가고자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어쨌거나 상대분은 명백하게 여러분을 좋아하시네요. 그거는 확실하네요. 음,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를, 아이고, 아이고, 세 번째 카드 리딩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에서 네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안 된대. <laughs> 뭐가 안 된다는 거야? 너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야? 음흠. 뭔가 연애하기가 좋은 관계는 아니라는 뜻인 것 같아요. 어, 상대분한테 주는 이야기 같기도 해요. 왜냐면 상대분이 여러분한테 어줍잖게 좀 들이대려고 했던 것 같은 모습이 많기 때문에 어, 좀 어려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미로 카드도 나왔죠. 그리고 여기 네, 네 개의 펜타클 카드, 네 개의 칼 카드, 다섯 개의 완즈 카드 이렇게 봤을 때에도 사실 우리 사, 우리 관계 안에서 장애물밖에 없어. 근데 이 장애물이 사실은 어떤 연애를 하고자 한다면 이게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 충분히. 여러 가지로 좀 정적인 모습들이 많이 드러나는 데다가 중간에 어떤 방해물들, 중간에 다른 경쟁자들이 좀 끼어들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이 있는데 이건 이상하게 여러분 쪽에서 보시는 게 아니라 상대분 입장에서 보는 그림이에요. 상대분이 여러분한테 다가오려고 하더라도 뭔가 자꾸 장애물이 생겨요. 어, 주변에 다른 사람들 혹은 본인의 일이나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어, 자기가 다가가려고 하는 데 있어서 발목을 잡고 있는 것들이 자꾸 눈에 밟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께 먼저 다가가기가 그러니까 일정 부분 이상으로 다가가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상대분의 마음이 그렇게까지 커지지 않는 것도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긴가민가해서 여러분한테 손을 내밀려고 보긴 했는데 뭔가 이 사람을 내가 성애적으로 좋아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의 이런 부드러운 성품이나 이런 것들이 내가 너무 좋은 거였어. 그래서 이 사람하고 내가 어떤 비즈니스적 관계 혹은 친구 관계 이렇게 있는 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뭔가 연애를 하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어색하고 어, 나의 어떤 누군가가 나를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게 좀 아닌 것 같고 관계의 어떤 발전이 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럴 수 있겠다. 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분의 어떤 상급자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긴 했기 때문에 어, 아마 예를 들자면 어떤 뭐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러실 수도 있겠는데 어, 부모님이 반대를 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어, 그런 이야기들도 좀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해 요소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 방해 요소는 단순히 외부적인 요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과 상대분 사이의 내부적인 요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이에는 문제가 한, 한두 가지가 아니야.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어, 관계를 권할 수 없겠다. 음, 상대분이 생각하기에도 그래요. 상대분도 점점 그렇게 생각하게 되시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내가 더 다가갈 수 있을까? 뭔가 그 이상으로 내 마음이 커질까? 이런 어떤 의혹도 좀 보이고. 그래서 어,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해볼까 해요. 음, 상대분이 어쨌거나 여러분을 지금 계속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건 맞거든요. 근데 생각하면 할수록 뭔가 우리 관계는 좀 아니다 싶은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현재는 어쨌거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뜻이지 제가 관계에 대해서 어떤 답을 내리려고 한 건 아니니까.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아씨 깜짝이야. 똑같이 나오네.
음. 그러니까 이분하고의 관계를 사실 생각을 하시려면 한 번 정도는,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거나 타이밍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고 제가 느끼기로는 어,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충동적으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그래봤자 관계가 이어진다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뭔가 다시 외로워지는 그림들, 다시 우리가 혼자가 되는 그림들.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거나 타이밍이 좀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이러한 문제점들이 사실 이분이 행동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자꾸 도처에 깔려있는 이 상황에서 뭔가 우리가 연애를 시작하기, 관계를 시작하기 쉽지 않겠다. 상대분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사실 상황적으로 지금은 아니어가지고 최소 삼 개월 이후에 다시 연애운을 보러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상대분과의 연애운을. 아, 좋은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너무 죄송하고, 어쨌거나 상대분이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여러분을 좋아하건 말건 이거랑은 상관없이 어떤 상황적인 요인들이 좀 클 수도 있겠다. 그리고 상황적인 요인이 이렇다 보니까 마음이 더 커지기 전에 막으려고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도 있으니까 어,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얘기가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다른 카드 뽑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네, 여기까지 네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